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볼리비아 선교 막 다녀와서 여러분을 또 뵙습니다. 오늘은 12월 6일 우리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볼리비아에 가서 너무나 놀란 것은 뭡니까? 그것은 한국의 1950년대, 60년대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거기 코치밤바라는 곳은 비교적 많은 돈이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또 산타크루즈. 근데 산타크루즈는 사실은 농지가 많지만 굉장히 좀 더러웠어요. 근데 코치밤바는 굉장히 깨끗하고 westernize가 됐고, 그다음에 우유니, 그다음에 뭐 수크레, 그다음에 포토시, 전부 라파즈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은 무엇이냐? 이 나라는 정말 자원이 많구나. 예, 내추럴 리소스가 리튬, 곰, 은, 뭐서부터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너무나 가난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natural resources, 이 농사를 두 번에서 세 번 지을 수가 있습니다. 농산물이 아주 풍부하고 또 맛있는 과일들이 굉장히 풍부해지고 좋은데 사람들이 매우 가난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이제는 좀 리서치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Spanish conquest가 있었을 때 너무나 쫄딱 망하고 남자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남자들이 없고 대부분 Spanish conquest가 왔을 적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은광, 은 도둑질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을 1500년대서부터 찍어내 갖고 이제 박물관을 가봤는데 주화를 찍어내고 그 은을 그 뭐야 땅을 그 산을 파서 근데 그 산이 어디에 있냐면요. 해발 1400, 아, 14,000, 1400이 아니고 14,000 피트에 있는데요. 제가 좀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숨을 쉴 수가 없어서 산소가 모자라 갖고 근데 거기까지 올라가서 그 많은 소, 말 다 끌고 또 가서 올라가서 이거를 캐서 그다음에 뭡니까 녹여서 그다음에 은을 만들어서 퓨리티를 해 갖고 이제는 그 뭐야 주화를 만들어서 스페인으로 보내는 일이 약 500년 동안 계속됐고 미국의 US 달러 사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된 거? 이것도 처음 볼리비아에서 생겼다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놀라운 것은 그 옛날에 그 Spanish가 500년 동안 전에 만든 그 말을 돌려 가지고 이제는 그 이거를 이거 그 흙을 가는 거, 이게 은하고 흙하고 섞인 거를 갈아내는 거, 그다음에 그것을 또 이제 저기 뜨거운 불에다가 해 갖고 주화를 만들어낼 때까지 그 과정을 제가 쭉 돌아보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보니까요. 이 동키, 그 나귀가 보통 6개월을 못 산다고 합니다. 너무 지쳐 가지고.
아, 그렇죠. 이 수레 바퀴가 지금 저의 한 제가 지금 5 foot 2인데 저의 이제 2배 높이, 그다음에 양쪽으로 또 이렇게 another 5 foot 2 해 갖고 엄청난 수레바퀴인데 뭐 지금도 뭐 너무 무거워서 이 이제 말이 돌려야 됩니다. donkey가 이제 나귀가. 그리고 거기서 사람들이 이제는 그 만들고 있는 노예 같은 그 Spanish indigenous people, local 사람들이 그 일하고 있는 것을 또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것을 봤을 때 '아, 여기가 뭐 지옥의 예 비끄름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살아서 나갈 수가 없어요. 집은 굉장히 돌로 다 높이 지어 놔 갖고 보통 이제 남자 키의 한 6배, 그러니까 6 foot이라고 따졌을 때 한 3 30 30 feet 정도 높습니다. 그 창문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다 다 쇠창살을 해 놔서 밖에서 들어올 수도 없고 안에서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인제 그들이 돌멩이로 만들어진 쿼터, 집의 courtyard죠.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 영원히 나갈 수 없는 감옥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 은이 얼마나 많았냐. 거기서 이제 저기 칠레를, 지금 칠레죠. 칠레를 통해서 파나마를 통해서 이제 스페인으로 이걸 옮기는데 이 엄청난 노동력과 너무나 긴 이 예 그 여정입니다. 제가 그 수크레라는 곳에서 포토시까지 올라가는데 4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자동차로 다. 근데 옛날에 말로 걸어갈 때는 뭐 며칠이 걸렸겠죠. 그래서 이 엄청난 trade route를 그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은을 excavate한 Spanish Empire에 대해서 제가 충격을 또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또 주화로 만드는 기술에 대해서도 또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더 충격을 받은 것은 무엇이냐. 그렇게 많은 natural resource를 가지고도 아직 볼리비아가 굉장히 가난하다는 것을 갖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Spanish가 지금 망해가고 있죠. 스페인은 뭐 더 이상 이렇게 파워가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포르투갈, 에스파니아 전부 다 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가 조금 아까 또 다른 데서 강의한 대로 G7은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resource가 없고 더 이상 fiat currency banking system 갖고는 살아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리비아가 왜 아직까지 가난하냐? 그래서 제가 이제는 거기서 이제 많은 페스티벌 28일 정도 묵으면서 있었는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는 무엇이냐? 그들이 그 이제 페스티벌을 하는데 international 페스티벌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지 가 봤더니요. 이제 귀신을 찬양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귀신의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Diaboli라는 거예요. 그 Diaboli는 성경에 나오는 마귀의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뭐냐면 마귀는 도적질하고 훔치고 죽이러 오는데 그들에게 문을 열어준 문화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은 이 원주민들은 사실은 우리 Mongolian처럼 궁뎅이에 그 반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랑 참 이렇게 여러 가지 비슷한 것이 많습니다. 그중에 색동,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아기를 포대기를 해서 아기를 업는 거, 뭐 이런 아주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존여비 뭐 이런 거는 뭐 다 이제 common한 거지만, 근데 특히 이들이 무엇을 했냐? 애스텍 문화로서 잉카 문화에서 이제 사람을 인신 제사로 드렸죠. 그래서 아직도 제가 비밀리 물어보니까 건물을 지을 때는 이제 술 먹고 죽은 남자들이 있거나 그러면 그들을 그 건물 밑에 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신 제사를 시작한 이들은 자기도 모르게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저주 가운데 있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코차밤바에 있는 대학교 학장들을 만나서 물어봤어요. 너희가 왜 가난한지 생각해 보라고. 자기 모르겠대요. 그래서 8만 명의 대학생들이 나오는데 직장인이 거의 직장이 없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간증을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너희가 마귀한테, 데빌한테, 귀신한테 문을 열어줬기 때문이야. 이 International Diabolic Festival을 스탑해라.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하고 동의를 얻는 그런 귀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귀한 선교의 모임이 있었는데 또 거기는 이제 교회가 한 500개가 있는데 아주 힘이 없어요. 조그만 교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원을 같이 해서 선교에 동참하기로 이제는 의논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디아볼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성경에서 제가 찾아드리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디아볼리 누군지 알아보죠. 우리 주님께서 이제 22절, 이건 우리 마태복음 13장 21절부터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뿌리를 뿌렸는데 씨를, 근데 어떤 것들은 열매가 없어요. 가시나무들 사이에 씨를 받은 자의 말씀을 듣되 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속임수가 말씀을 숨막히게 함으로 열매를 못하게 하는 자니라. 그러니까 이 세상을 염려하다가 말씀을 못 받고 열매를 못 맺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좋은 땅 속에 씨를 받는 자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깨닫는 자니 또한 열매를 맺어 30배, 60배, 100배를 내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씀이 이제 계속해서 비유가 나오죠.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왕국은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린 사람에 비유할 수 있느니라. 좋은 씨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자기 밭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잠든 사이에 그의 원수가 와서, 그 원수가 바로 뭡니까? 영어로 말하는 디아볼리입니다. 마귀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들을 뿌리고 자기 길로 가매 잎이 나고 열매를 맺을 때 가라지들이 보이므로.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래서 종들이 그러면 좀 뽑을까요? 뽑지 말고 그대로 놔둬라 끝까지.
마지막 추수 때 우리 주님께서 뽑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이 가라지를 뿌리는 것들을 뽑아내야 되는 거죠. 그의 계략을 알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볼리비아에 뭐냐면 마귀가 디아볼리가 와서 나쁜 씨를 뿌렸어요. 그래서 마귀를 찬양하고 마귀를 celebrate하고 마귀한테 어떻게 합니까? 거긴 광산이 많은 남자가 자꾸 죽는답니다. 그래서 마귀한테 마귀를 달래기 위해서 페스티벌을 한대요. 놀라운. 근데 제가 이 페스티벌의 주역인 이 신들의 얼굴을 어디서 봤냐? 제가 네팔에서 봤습니다. 제가 어디서 봤습니까? 몽고에서 봤습니다. 똑같은 얼굴이에요. 무서운 귀신들의 정체. 그걸 한국에 탈춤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비슷하죠. 한국은 점잖은 나라니까 좀 더 modify 돼 있지만 이 몽고에는요, 네 가지 신이 귀신들이 얼굴이 끔찍하게 생겼습니다. 그 똑같은 신들 얼굴을 가지고 춤을 추면서 그를 경배하면서 즐거워하는 볼리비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물어봤어요. Do you know Diaboli? Yeah, I know. 자기 안대요. 누구냐? 근데 마귀 이름이라는 거예요. 아니, 너희들 마귀를 왜 celebrate 하냐? 아, 안 하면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2000년 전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기셨어. 그들이 이미 끝났어. 선고를 받았어. 힘이 없어. 영어에 보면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disarmed, 무장해제시키시고 라고 골로새서에 나와라고 제가 가르쳐 줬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의 피로 대적하라. 속임수다. 남자들을 살려라. 이런 놀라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마귀의 이름을 알면서 마귀를 경배하는 일이 몽고에도 일어나고 사실은 이 볼리비아도 일어나는데 애석하게도 누구냐? 대부분 황인종이에요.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네팔, 인도, 또 어딥니까? 몽고, 이제는 볼리비아까지 와서 제가 같은 얼굴을 가진 또 이름을 가진 이 마귀의 형상을 기념하는 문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특히 몽고에는요, museum에 가면요, tapestry, 우리가 그 짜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얼마나 크냐? 약 12 feet 하고 6 feet, 굉장히 넓은 카펫 같은 것을 해갖고요. 마귀가 사람들을 갖다 해골을 머리에 중중중중 달아요. 목걸이로. 그리고 하나는 발로 다 사람을 밟고 또 하나는 밟고 안에는 누가 있냐? 자기가 택한 여자가, 조그만 여자가 앉아있고 교미하는 그런 것을 tapestry로 만들고 또 금상으로 만든 것을 제가 그 뭡니까? 그 몽골리아 museum에서, 외몽고죠? 에서 봤습니다. 이건 너무 놀랍고 끔찍스러운 일이죠. 울란바토르 museum에서 봤는데 이런 일이 왜 있습니까? 이것은요, 마귀가 그런 씨를 뿌렸다는 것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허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일을 격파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마귀는 이미 골로새서에 의하면 무장해제 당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겼어요. 여기에 2000년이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속임을 당하고 있다. 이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이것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책임인 것입니다. 분명히 irrevocable contract. 주님은 거짓말할 수 없으신 분이 contract에 써놨습니다. 내가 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 주님께서 무장해제 시켰다고 말씀하셨어요. 골로새서 2장에. 근데 아직도 그 사람들이 이제 속아서 그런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500개나 되는데 뭘 하길래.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말씀을 사역을 이제는 거기서 이제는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볼리비아가 유턴을 하게 됩니다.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아, 우리가 저를 속였는데 저희들이 깨어나고 있구나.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에 생명에 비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노예가 아니에요. 더 이상. 우리는 승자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만이 심판권을 갖고 예수님만이 모든 것을 소유자 되시며 예수님만이 왕 되시는데 거기만 Catholic Church가 엄청납니다. 바로 옆에는 Catholic Church예요. 그 옆에는 우상이 있어요. 이런 무서운 사건을 제가 보면서 참 우리 복음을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는 핍박받지 아니하고 이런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볼리비아에서 제가 약 28일 동안 있으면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계속 들리면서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방문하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가 사역자들에게 힘줄 시간이 다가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볼리비아를 통해서 이제 남미가 다 복음화될 줄을 믿습니다. 남미에는 사실은 Spanish가 와서 사람을 많이 죽였죠. 전체 나라를 정복했죠. 포르투갈이 브라질을 정복하고 나머지는 전부 Spanish에 의해서 남미, 중미까지 싹 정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을 싹 도리를 해갔죠. 근데 그 스페인은 망했습니다. 포르투갈도 망했습니다. 이제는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남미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택하는 길밖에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적을 행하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이 뺏겼던 모든 것을 찾게 해줄 줄 저는 확신합니다. 특별히 땅들이 이제는 회복되어서 새로운 작물을 내고 또 많은 사람들이 풍족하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볼리비아 선교 보고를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면서 디모데서 전서 6장의 말씀을 갖고 마치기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 현재 우리가 확신할 수 있냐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원한 생명을 붙들라. 영원한 생명은 뭡니까? 우리가 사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 아니죠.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라. 이것을 위해 너희 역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하였도다. 볼리비아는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도 그런 고백을 해야 되죠. 모든 것을 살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또한 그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고백으로 증언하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증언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있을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즉 복음을 전파하라. 그 이유는 그분께서 자신의 때에 나타나심을 보이실 터신데 그분은 찬송을 받으실 유일한 권능자 심판자이시요 왕들의 왕이시며 주들의 주시니라. 아멘. 그래서 왕들의 왕이시고 주의 주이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서 단독으로 1대1로 사람으로서 Son of Man으로 누구랑 싸웠습니까? 두 번째 마지막 아담으로서 첫 번째 아담을 속인 마귀랑 싸워서 십자가에서 이기셨습니다. 그래갖고 무장해제 시켰어요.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육체의 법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즉 죽음의 법 가운데 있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 가운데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합법적으로 산 자입니다. 합법적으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합법적으로 이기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복음을 전할 때 볼리비아에도 우리 대한민국이 가졌던 그런 기쁨, 대한민국이 가졌던 그런 성장, 또 대한민국이 가졌던 그런 부흥이 볼리비아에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또 하나님 말씀을 갖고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